안녕하세요. 금강동자입니다. 내가 대접을 받고 싶다면 그만큼 타인에게 대접을 해야 합니다. 오늘은 2월 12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48년생, 하는 일마다 장애가 많다. 60년생, 무리한 확장보다는 소규모의 진전이 더 알차겠다. 72년생, 가까운 사람이 다른 마음을 먹고 있으니 주의하라. 84년생, 오랜 친구가 이성으로 다가온다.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49년생, 때를 만나 움직이니 서둘러 성공하리라. 61년생, 처음에는 가망 없어 보이나 시간이 흐를수록 이루어진다. 73년생, 다툼을 하려거든 내일로 미루어라. 85년생, 모든 일을 쉽게 이루니 기쁨이 가득하다. 범띠 가겠습니다. 50년생, 문서상의 기운이 강해 소송이나 계약에서 이익이 생긴다. 62년생, 사리판단을 분명히 할 줄 알아야 소원이 이루어진다. 74년생, 과욕을 버리면 번창하긴 힘들어도 순탄하게 흘러간다. 86년생, 소신껏 행동하라. 토끼띠 가겠습니다. 51년생, 따질 만한 일이 아니니 화해하라. 63년생, 자존심을 버리지 말고 의연하게 대처하라. 75년생, 파트너를 돌보아주라. 87년생, 진로 문제로 갈등 있겠다. 용띠 가보겠습니다. 52년생, 시간을 투자한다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 64년생, 경쟁자가 너무 많으니 철저히 준비하여 임하라. 76년생, 헤어졌던 친구가 연락을 한다. 88년생, 다음을 기약하라. 뱀띠 가겠습니다. 53년생, 작은 것을 얻으려다 큰 것을 얻는구나. 65년생, 사업의 흐름이 바뀔 시기이다. 77년생, 방황은 끝, 새로운 시작이다. 89년생, 많은 이들과 함께 어울려라. 다음은 말띠입니다. 54년생, 귀 기울여 신중히 대처하라. 66년생, 남자는 순탄하나 여자는 곤란하다. 78년생, 예상을 빗나가는 일이 발생한다. 90년생, 이성과의 즐거운 데이트가 생겨 기분이 들뜬 하루이다.
양띠 가겠습니다. 55년생 사람을 챙긴다면 도움을 받으리라. 67년생 희망하는 일이 이루어진다. 79년생 혼자 떠나는 여행은 금물이다. 91년생 무엇보다 건강이 제일이니 체력 관리를 하라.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56년생 여행이나 출장은 미루어라. 68년생 의지할 곳도 희망도 안 보이는구나. 80년생 욕심을 부리지 말고 현재에 만족하라. 92년생 여행을 떠난다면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다. 닭띠 가겠습니다. 57년생 실수를 줄이기 위해서는 우선 말을 줄여야 한다. 69년생 세상에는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이 있음을 명심하라. 81년생 모든 것을 너무 쉽게 생각하지 마라. 93년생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을 보는 시기이다. 이번엔 개띠입니다. 58년생 별것 아니라고 지나치면 큰 병이 된다. 70년생 욕심을 줄이면 만사형통이다. 82년생 현재 위치를 파악하고 보강함이 상책이다. 94년생 소신을 굽히지 말고 과감하게 추진하면 이룰 수 있다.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59년생 전화위복을 실감하는 하루이다. 71년생 돈과 시간만 낭비한다. 83년생 체력관리에 힘쓸 때이다. 95년생 소망이 너무 원대하니 조금 낮추어 생각해보자.